다시 반대로 꾹 눌러서 11자. 자, A자에서 꾹 눌러서 옆으로 가면서 11자. 다리 붙여. 반대로 꾹 누르면서 옆으로 가면서 11자. 반대로 꾹 누르고 옆으로 가면서 11자. 다리 모으고 A자 꾹 눌러서 돌아가서 11자. 그렇지. 다시 A자 꾹 눌러서 반대 돌면서 11자. 다시 꾹 누르면서 11자. 꾹 누르면서 11자. 그렇지. 반대로 꾹 누르면서 옆으로 가면서 11자. 반대로 꾹 누르면서 옆으로 11자. 꾹 누르고 옆으로 하면서 11자. 반대로 꾹 누르면서 옆으로 오면서 11자. 그렇지. 다리 모았다가 다리 꾹 눌러. 그렇지. 볼 재밌네. 팔 약간만 더 벌리고 윤아. 그렇지. 반대로 꾹 누르면서 11자. 그렇지. A자에서 꾹 돌리고 옆으로 오면서 11자. A자 꾹 누르면서 11자. A자 꾹 돌리면서 11자. A자 꾹 돌리면서 11자. 반대로 A자 꾹 돌리면서 11자. 정강이다 기대세요. 꾹 누르면서 11자. A자 꾹 누르면서 11자. 꾹 반대로 누르면서 11자. A자에서 꾹 돌리면서 11자. A자 꾹 돌리면서 11자. 반대로 꾹 돌리면서 11자. 스톱. 자, 또 똑같이 와. 팔 벌리고. 그래, 잘했다. 다리 벌리면서 또 11자. 자, A자 삑 돌려서 돌면서 11자. A자 꾹 돌면서 옆으로 돌면서 11자. 다시 A자에서 삑 돌리면서 다리 붙여 11자. 그렇지. 반대로 A자에서 꾹 돌리면서 11자. 다시 A자 꾹 돌리면서 11자. A자 꾹 돌리면서 11자. 꾹 돌리면서 옆으로 오면서 11자. 옆으로는 무조건 11자야. A자하고 다시 11자. 꾹 반대로 하면서 11자. 반대로 꾹 돌리면서 11자. 반대로 꾹 돌리면서 11자. A자 꾹 돌리면서 다리 모아 11자. A자 돈 들어갈 때만 A자야. 다리 11자. A자 꾹 돌려서 다시 다리 모으고 11자. A자 꾹 돌려서 옆으로 하면서 11자. A자 꾹 다리 모으고 11자. 반대로 꾹 돌리면서 11자. 꾹 돌리면서 11자. 반대로 꾹 돌리면서 11자. 꾹 돌리면서 11자. 자, 이제 11자. 반대로 A자에서 꾹 돌리면서 11자. 다리 11자에 A자 꾹 해서 11자.
다시 A자에서 꾹 돌리면서 11자. 반대로 A자 꾹 돌리면서 11자. 반대로 꾹 돌리면서 11자. 자, 이제 11자로 와. 11자 딱에 11자에서 반대로 꾹. 11자 그대로 꾹. 11자 반대로 꾹. 11자로만 와. 11자로 와. 11자로. 11자로 와. 다리 모으고. 그렇지. 다리 모으고 와. 11자야. 11자 윤아. A자 하지 말고 11자. 그렇지. 11자야. 그렇지. 11자. 그렇지. 11자로 오세요. 11자야. 11자. 다리 모아. 반대로 다리 모으고. 다리 다 붙여. 그렇지. 다리 모아. 11자로 다리 모아. 다리 모아. 다리. 11자로 다리 모아. 다리 붙여. 윤아야 다리 모아서. 그렇지. 다리 모아서 와. 그렇지. 다리 모아. 다리 모아. 다리 모아. 그렇지. 다리 모으고 와. 다리 모아. 다리 모아. 그렇지. 다리 모으고 와. 11자로 다리 모아. 11자로 다리 모아. 윤아야. 다리 모아. 다리. 그렇지. 다리 모아. 다리 모아. 다리 모아. 그렇지. 다리 모아. 11자. 다리 모아. 그렇지. 다리 모아. 그렇지. 다리 모아. 다리 모아. 다리 딱 모아서 와. 그래, 다리 모아. 다리 모아. 그렇지. 다리 모아. 그렇지. 다리 모아. 다리 딱 모아. 다리 꾹 눌러서 다리 딱 붙여. 선생님처럼 꾹 다리 벌려서 다리 딱 모아. 다리 꾹 내려서 다리 모아. 자, 스톱. A자하고 11자하고 다시 A자하고 쭉 돌아서 11자하고 쭉 가. 11자하고 끝까지 가. 길게 타야 돼, 옆으로. 자, 쭉 가. 11자하고 가, 쭉 가. 자, 거기서 A자 꾹 돌고 11자 끝까지 가. 11자. 11자 해야지. 끝까지 가. 다시 A자 꾹 11자. 11자 끝까지 가. 그렇지. A자 꾹 돌고 11자 끝까지 가. 끝까지 가야지. 중간에 끊는 거 아니야. 스키는 중간에 끊어 먹는 거 아니야. 그렇지. 11자 쭉 가. 다시 A자 11자 A자 11자. 왼발이 체중자지. 그렇지. A자하고 11자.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가는 거야. 돌고 싶을 때 그때만 A자 하는 거야. 너무 짧게 하지 말고 빨리 가. 팔 벌리고. 그렇지.
그렇지, 11자. 다시 A자고 11자. 그렇지. 자, 이제 11자로만 해. 11자로. 11자에 다리 모으고 오른발 꾹 누르고 11자. 자, 왼발 체중 11자야. 다리 모아서만 가. 자, 그렇지. 11자로만. 그렇지. 11자로만 다리 모아서. 다리 모아서 11자로만. 그렇지. 11자로만 가. 정강이 대고 양팔 벌리고. 그렇지. 그렇지. 11자로 계속 가. 다리 모으고 정강이 기대고. 그렇지. 정강이 기대고. 뭔지 알겠어? 빨리 가. 또 가. A자하고 방향 돌고 11자하고. 정강이 기대고. 양팔 벌리고. 그렇지. 양팔 쫙 벌려. 그렇지. 더 벌려 양팔. 그렇지. 11자 S자.
A자요?
A자.
자, 11자. 11자로 S자로 와. 양팔 벌리고 팔 벌려. S자. 팔 벌리고. 팔 벌려. S자로 가야지. 정강이로 기대고. 내려가, 내려가.
팔 벌리고. 팔 벌려. 팔 벌리고 양쪽으로. 그렇지. 조금 더 빨리 가세요. 팔 벌리고.
오늘 날라가. 아까처럼 가.
올라가요?
아까 점프도 하고 그래. 길로 가. 저쪽 옆으로도 가. 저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저 끝소리로 가. 쭉 가. 가. 계속 가. 더 가, 빨리 가. 그렇지. 또 빨리 가. 양팔 벌리고 쭉 가. 자, 왼쪽으로 가. 왼쪽. 왼쪽으로 가. 저기 쭉 스피드 있게 가. 자, 왼쪽으로 올라가. 빨리 올라가. 스피드 있게 쭉 가. 올라가. 저 위로 올라가. 못 올라가면 내려가고. 그냥 가. 그냥 가. 재밌어?
네.
가. 내려가. 저 오른쪽 산으로 가. 그렇지. 오른쪽 저 가해로 올라가. 가. 아, 따라와. 빨리 따라와. 11자로 와.
들어가.